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운 단어가 O, O. 그 다음 N은 N, N, N 발음 나죠. 그 다음 M은 M, M 이런 발음이 났습니다. Ostrich naps. Ostrich 하면은 타조죠, 타조. 타조가 naps, 낮잠 자다입니다. 자, O와 N을 주의해서 읽어주세요. Ostrich naps. 타조가 낮잠 잔다. Ostrich, 타조가 naps, 낮잠을 잡니다. On the mat. M 보이죠? 매트 위에서 낮잠을 잡니다. Ox, ox. 황소죠, 황소. 자, 황소가 naps, 낮잠을 잡니다. On the ostrich. 자, 타조 위에서. Octopus, octopus. 문어가 naps, 낮잠 잡니다. On the ox, 황소 위에서. Ostrich, 타조가 shout. Shout 하면은 소리치다입니다. 타조가 소리칩니다. Help me, 도와줘. 이렇게. 그래서 자, 한 번 더 읽어볼까요? Ostrich, 타조가 naps, 낮잠 잡니다. Ostrich naps on the mat. 타조가 낮잠을 잡니다. 매트 위에서. Ox naps on the ostrich. 황소가 낮잠 잡니다. 타조 위에서. Octopus naps on the ox. 문어가 낮잠 잡니다. 황- 황소 위에. 자, ostrich shout, help me. 타조가 소리칩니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여기서는 모든 문장을 다 읽을 필요는 없고요. O가 어, 어, 이 발음, N이 N, N, 이 발음 나고 마지막 M, 이 M, M 발음 나는, 다, 나는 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